인생은 육십부터라는데, 아, 올해 제가 육십인 남양주에 사는 다다로지스 강찬의입니다. 아, 평생 할 수 있는 직업이 뭘까 하다가 어, 제가 오토바이를 독학으로 배웠어요. 제가 이제 오토바이 가게를 하니까 제 이 세들도 뭐 따라서 이렇게 오토바이를 타더라고요. 그래서 큰 사고도 나고 이래서 이 업무를 계속하면 안 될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이것을 제가 또 어떻게 또 가장으로서 책임을 질까 하다가 저희 오토바이를 배달해 주시는 그 화물 사장님을 통해서 이 일에 접하게 됐습니다. 아. 센디 고객들의 저의 그 관점은 대부분이 많이 귀여워요. 대부분의 고객들이 자식 같은 그런 분들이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 제가 마음이 편하고, 그래서 제 마음이 편해야 고객한테도 편하게 해줄 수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센디 고객은 귀엽습니다. <laughs> 어, 말로 안전벨트 매시고 이렇게 웃으면서 얘기하거든요. 그리고 가시는 동안 심심하지 않게 제 조석에는 언제나 음료수도 있고 과자도 있고 비스켓도 있고 화장실 급하게 가실 때 휴지까지 다 이렇게 준비가 돼 있습니다. 언제 가셔서 사진으로 찍으셔도 돼요. <laughs> 그래서 일단 이렇게 제가 고객을 배려하는 이런 마음이 있으면 일차적인 경계심 있게 풀어져요. 그러면서 인생 선배로서 가면서 얘기를 풀어나가죠. 이러면 거의 이삼십 분 가다 보면 굉장히 친해집니다. 저는 주로 보통 아침 여덟 시 이쯤 기상을 하고요. 뭐 씻고 준비하고 그 동안에 어, 저희 반려자인 저희 집사람이 어, 저희 점심 도시락을 거의 매일 챙겨줍니다. 그 집사람하고 유럽 여행을 가기로 사실은 했었어요. 그런데 그 당시에 이제 코로나가 터져서 사실은 이제 못 가고, 어, 지금 제 작은 소망은 저희 집사람과 빨리 유럽 여행 신나게 달리고, 그 앞으로도 제가, 어, 핸들 놓는 날까지 건강하게 이렇게 전국을 누볐으면 좋겠습니다. 예, 센디 여러분 사랑합니다.